안녕하세요. UT 영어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특별한 학습 이야기를 찾아 탐험 중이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은 그 어떤 사건보다 인상 깊은 성장 스토리를 발견했답니다. 바로 중학교 이 학년 오시현 학생의 이야기예요. 이 학생 처음 만났을 때가 기억나요. 초등학교 육 학년, 어린 나이지만 UT 학습을 이제 막 시작하면서 자신만의 공부 여정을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까지 무려 삼십 개월, 이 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한결같이 학습을 이어오고 있어요. 자, 그럼 잠깐 그 시절 시작점에 있던 오시현 학생의 모습을 함께 볼까요?
Inhabitants on the on one planet or orbiting the sun. 음, 받아들여진 관점이 어, 뭐뭐였을 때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일어났다. 받아들여진 관점이 변했을 때, 변화했을 때.
뭘로 변했대요?
음, 우리가 이해했을 때.
이 시기에는요, 어휘력도 부족하고 특히 모의고사처럼 길고 복잡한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 목적어 같은 문장 성분을 파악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다 보면 무언가 걸리는 듯 매끄럽지 못하고 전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시간이 걸렸죠. 하지만 삼십 개월 동안 꾸준히 공부하며 그 어려움을 하나하나 자기 힘으로 넘어서더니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요?
One well-known shift took place when the accepted view that the Earth was the center of the universe changed to one where we understood that we are only inhabitants on the on one planet orbiting the sun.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받아들여진 관점이 우리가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의 주거자인 걸 이해하게 되는 걸로 바뀌면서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발생하였다. One well-known shift까지가 주어고 동사 뒤에부터는 이제 해당 없음 하고 accepted view니까 이렇게 분사 한정으로 쓰인 거. where가 관계부사고 뒤에 있는 that은 명사절인 얘도 분사 한정, orbiting도 분사 한정으로. 분사는 동사가 형용사처럼 쓰이는 건데 앞에 있거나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얘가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두 개로는 이제 현재 분사는 뒤에 ing가 붙고 과거 분사는 뒤에 ed가 붙어서 얘는 능동의 의미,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갖게 된다. With each, with each person who grasped the solar system view, it became easier for the next person to do so. 태양계 관점을 완전히 이해하게 된 각 사람에 있어서 다음 사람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앞에까지가 해당 없음인 것 같고 it부터 주어 하고 became이 동사, easier가 보어. 얘는 용법을 여기 맨 앞에 who가 관계대명사 뒤에 이제 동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이제 who가 관계대명사에서 주어. So it is with the notion that the world revolves around the human economy. 세상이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개념과 마찬가지다. that이 명절로 쓰인 것 같은데 관계대명사로 쓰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관계대명사 치고는 뒤에 보면은 뒤에 문장이 완벽해가지고 동격이라고도 합니다. This is slowly being replaced by the view that the economy is a part of the larger system of material flows that connect all living things. 이것은 경제가 모든 생명을 연결하는 더 큰 물질의 흐름의 시스템 중 일부라는 관점에 의해 천천히 교체되고 있다. Replaced까지가 동사. 뒤에는 이제 해당 없음인 것 같아요. 용법을 보면은 여기도 that이 명사절 동격으로 쓰인, 쓰였고요. When this perspective shifts into place, it will be obvious that our economic well-being requires that we account for and respond to factors or ecological, eco, ecological health. 이 관점이 자리 잡은 때에는 우리 경제적 복지가 생태 건강을 고려하고 대응해야 한다는 게 분명해질 것이다. It부터 주어. 그래서 will be가 동사. 그래서 obvious가 보어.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우리에게 변화를 만들 한 두세 기가 없다. 그래서 여기서 주어가 we 하고 do not have까지가 동사. 다음에 뒤부터는 century, 여기가 이제 목적어 make가 틀렸다고 볼 수 있는데 왜냐하면 해석을 해보면은 변화를 만들 혹은 변화를 만들기 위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려면은 얘가 그 to부정사로 쓰여야 돼가지고. 그럼 이제 다 마지막 문장으로 넘어가보면 By clarifying the nature of the old and new perspectives and by identifying actions on which we might cooperate to move the process along, we can help accelerate the shift. 오래되고 새로운 관점이 본질을 명확히 함으로써 그리고 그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 할 수 있는 행동을 식별함으로써 우리는 변화를 가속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여기까지가 해당 없음인 것 같고 we가 주어, can help가 동사. 음 하고 뒤에가 목적어, by가 전치사라서 그럼 이제 뒤에 있는 clarifying이 자동적으로 동명사가 되고 음 여기도 이제 and로 엮여서 by도 전치사, 그럼 이제 identifying도 똑같이 동명사. 동명사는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얘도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다 할 수 있고요. 동사의 성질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전치사가 있느냐 없느냐를 보면은 동명사인지 쉽게 구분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 주어로 쓰였을 때는 그럼 얘가 단수로 취급이 된다 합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제는 어려운 지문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문장을 보면 구조부터 먼저 파악하고 문법까지 하나하나 분석한 다음 논리적으로 문장 성분을 분해해서 정확하고 자연스럽게 해석해냅니다. 이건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깊은 이해력과 연습의 결과죠. 그런데요, 이런 실력은 그냥 얻어진 게 아니랍니다. 오시현 학생은 정말 성실해요. 강의를 들을 때면 항상 정성껏 필기를 하고 배운 내용을 자기 말로 다시 설명하는 자기 설명 숙제도 빠짐없이 해요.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건 뭐냐면요. 자신이 막힌 부분을 그냥 넘기지 않고 반드시 복습을 통해 스스로 보완한다는 거예요. 모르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마주보는 힘. 이게 오시현 학생이 가진 정말 멋진 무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일까요? 삼십 개월의 여정 동안 오시현 학생은 단순히 실력이 늘은 것이 아니라 학습에 대한 태도, 자기 주도성, 문제 해결력까지 훌쩍 성장했답니다. 이제는 단단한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앞으로 더 많은 문장과 텍스트를 만나면서 지식을 쑥쑥 흡수해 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이에요. 이렇게 조용하지만 꾸준하게 자기 속도로 성실하게 성장하고 있는 오시현 학생. 앞으로의 여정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함께 응원의 박수 보내주세요. 오시현 학생, 정말 멋져요!